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 끝나면 뭐 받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야구와 관련된 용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사실 야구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먼저 롯데자이언츠 소속 에드리안 샘슨 선수의 카드입니다. 사실 샘슨 선수가 지금 그렇게 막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불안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입장이 허용된다면 한번 바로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아 타이거스의 에런 브룩스 선수의 카드입니다. 브룩스 선수는 최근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서 충분히 여유 갖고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외국인 선수 말고도 주로 은퇴한 국내 선수들도 있습니다. 먼저 봉중근 해설위원님, WBC 시절 카드를 카드에다 한번 받아볼 생각이고, 다음으로 이승엽 해설위원이 오신다면 한번 받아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현역인 기아 타이거스의 양현종 선수도 한번 WBC 카드 한번 받아볼 생각입니다. 네, 기아 타이거스는 총 이렇게 두 명의 선수를 중심으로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롯데자이언츠의 이대호 선수 역시 WBC 2009년 시절 사진이고, 한화이글스의 김태균 선수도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SCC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카드에도 시간이 된다면 한두 명씩 조금씩 받아볼 생각입니다. SCC와 슈베카도 많기 때문에 KBO 개막하면 야구공뿐 아니라 한번 야구 카드에도 받아볼 생각입니다. 또 예전에 받은 걸 보시면 정말 사인과 카드가 이쁩니다. 카를로스 페게로, 앞서 보여드렸던 니퍼트와 칸투, 그리고 현재 대만에서 활약하고 있는 헨리 소사, 그리고 이제 SCC 오지환 선수, 정준 선수 이렇게 예전에 받아봤습니다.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예전에 받은 카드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코로나 끝나면 뭐 받지? 야구와 관련된 걸 소개시켜드렸는데 다음에도 정리하면서 또 다양하게 나온다면 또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